당뇨병이 빠르게 늘고 있다. 우리나라는 지난 20여 년간 당뇨병 환자 수가 12배 이상 증가했으며 당뇨병 유병률이 OECD 국가 평균의 2배에 달하는 당뇨병 고위험 국가이다. 더욱 심각한 것은 당뇨병 환자의 30%가량이 자신에게 당뇨가 있는지조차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인데, 이 때문에 합병증이 발병하고 나서야 뒤늦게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이 있다.
네, 오늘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을까요?
목이 유난히 좀 많이 마르고 소변도 많이 보는 편인데 최근에 살도 좀 많이 빠지고 피곤하기도 해서 내원했습니다.
최근에 허리나 어깨 통증이 있어서 주사 맞은 적은 있으실까요?
최근에 허리 통증이 좀 심해가지고 주기적으로 몇 번 맞으러 다녔어요.
오늘은 당화혈색소 10 정도로 오셨는데요. 평소 식생활 습관은 어떻게 되실까요?
아무래도 직장 생활하다 보니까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게 돼요.
혹시 가족분 중에도 당이 있으신 분 계실까요?
네, 엄마가 당뇨 때문에 조금 관리를 하고 계세요.
당뇨병은 뚜렷한 증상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소변을 자주 보거나 갈증이 심해지고 피로감, 체중 감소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당뇨병을 의심해봐야 한다. 또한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을 경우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혈당이 크게 올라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다.
이 환자분은 이제 통증 때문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여러 번 맞았던 분이 되겠고요. 그로 인해서 혈당이 올라가게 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혈당이 많이 높을 때는 빨리 인슐린 치료를 받아서 빨리 낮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번 인슐린 치료를 시작했다고 해서 평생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 적절한 치료를 잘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당뇨병이 의심되면 소변 검사를 통해 요당과 단백뇨의 유무를 확인하고 합병증 여부를 조기에 진단할 수 있다. 또한 혈액 검사로 쉽게 진단할 수 있는데 공복 혈당이 126mg/dL를 초과하거나 공복 상태가 아닐 때 임의로 측정한 혈당이 200mg/dL를 초과하면 당뇨병으로 진단한다.
네, 오늘은 이제 검진에서 당뇨가 처음으로 진단돼서 오셨는데요. 혹시 다른 약 드시는 거 있으실까요?
고지혈증 약이랑 혈압약은 제가 지금 먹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혹시 검진에서 당이 좀 높게 나온 적이 있으실까요?
당뇨 전 단계라고는 얘기를 들었었는데요. 약을 먹을 정도라고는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당뇨약은 안 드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주변에서 얘기를 들어보면 당뇨약을 처음 먹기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서 솔직히 겁이 납니다.
당뇨병 치료는 식사요법이나 운동요법으로 시작하며 그럼에도 혈당이 조절되지 않을 때 약물요법을 진행한다. 혈당 조절 상태에 따라 경구 혈당 강하제를 복용하거나 인슐린 주사를 함께 사용할 수 있다. 특히 초기에 약물요법을 시행하면 합병증 예방의 효과가 높다.
이 환자분은 이제 당뇨 초기로 이제 의뢰가 되신 분이 되겠는데요. 초기라고 하더라도 췌장의 기능은 40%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췌장을 보존하기 위해서 당뇨약을 꾸준히 잘 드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당뇨약을 처음 시작하면 평생 드셔야 된다는 불안감이 있으실 텐데요. 그것은 항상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당이 높을 때는 낮추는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혈압이나 이제 고지혈증으로 약을 드시고 계실 텐데요. 그 약을 드시는 이유도 당뇨약을 드시는 이유와 같습니다. 다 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당뇨약도 같이 꾸준히 잘 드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당뇨병을 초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혈관을 지나는 모든 곳에 다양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다. 대표적인 합병증으로는 당뇨 망막병증을 들 수 있는데 당뇨병으로 인해 눈의 망막 혈관이 손상되고 시력 저하가 일어날 수 있다. 또한 당뇨로 인해 콩팥 손상이 심해지면 콩팥에서 노폐물이 배설되지 않아 만성 신부전에 이를 수 있으며 혈액 투석을 해야 할 수도 있다.
당뇨병은 사실은 처음 진단되셨을 때는 특별한 불편감을 못 느끼십니다. 어디 통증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게 5년, 10년 방치되었을 경우에 혈관에 합병증이 잘 생기게 됩니다. 그런 합병증들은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고요. 한번 생기면은 그걸 치료할 수 있는 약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악화되는 것을 억제할 수는 있지만 완전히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처음 진단되셨을 때부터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당뇨병으로 진단을 받아도 초기인 경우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하다. 또한 최근에는 젊은 층에서도 당뇨병이 발병하는 만큼 정기 검사가 필수인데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당뇨병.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 적정 체중 유지만이 확실한 예방법이다.